폭주를 외치겠습니다. 체육계 성폭력, 침묵의 카르텔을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스포츠계 고질적인 성폭력 문제를 방관, 방조해온 기관의 책임자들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선수와 지도자 관계의 아주 전형적인 권력 구조에서 이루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계에서는 선수와 지도자 간의 절대적인 복종이라는 권력 구조 때문에 정말 선수 입장에서는 그 문제를 공개하고 해결하기보다는 더욱 은폐하게 되는 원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 국민이 분노하는 이 순간이 오는 게 저는 우리나라 스포츠 미투계에 어쩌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구되고 지금 얘기되는 것들이 오늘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난다면 앞으로 5년, 10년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똑같은 기자회견을 할 거고 똑같은 선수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이번에 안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